네, 안녕하세요. 박중사입니다. 자, 오늘 우리는 어제 샀던 대웅제약을 오늘 최고점 라인에서 수익 실현을 하고 전체적으로 또 관망하는 하루를 보냈습니다. 시장이 약간 조정기가 있었고요. 물론 종가에 다시 다 올려놓고 끝났지만 분위기를 좀 지켜봐야 될 필요가 있었습니다. 대웅제약 같은 경우는 바닥권부터 모아왔던 거고요. 최대 비중 20%까지 실어서 먹는 그런 종목이었습니다. 그래서 상한가 가는 날 다 매도했다가 다시 어제 매수를 해서 오늘 고점에서 이어가는 그런 전략으로 두 번의 매수 매도 과정을 거쳐서 최종적으로 나왔고요. 앞으로도 또 흐름이 좋으면 매수를 해서 또 단타 단기 수익 실현을 할 생각입니다. 혹은 대웅으로 갈 수도 있는데 대웅은 좀 직장인분들이 대응하기에 조금 빠를 수도 있어서 조금 더 굵직하고 모두를 다 수용하기 편한 대웅제약을 좀 선택을 했습니다. 물론 방송에서는 대웅을 어제 접근하기도 했어요. 같이. 워낙 대웅이 좀 워낙 탄력도가 더 좋다 보니까. <coughs> 그래서 어쨌든 최근에 종목들을 이렇게 밑에서부터 모아서 이렇게 먹는 것들이 많이 생겨났고 앞으로도 또 그렇게 진행할 예정입니다. 물론 지금 추세가 잡힌 것들도 간혹 포함하면서 밸런스 조절을 좀 하겠지만 근데 기본적으로 직장인분들이 마음 편하게 할 수 있을 정도로 만들어 드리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일단 오늘 같은 경우는 선물 옵션 조정이 조금 나왔어요. 어떤 조정이냐? 외국인들이 옵션을 제가 어제 최적 포인트가 300포인트, 선물 기준 300포인트, 그 다음에 이거를 코스피 환산으로 2250포인트 정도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 북한발 악재가 좀 있었죠. 남북 연락사무소를 폐기한다 그런 내용 때문에 대북주들이 내려가고 시장도 좀 내려가고 빅텍이 좀 올라가는 그런 모습을 보이면서 옵션도 빠르게 오늘 좀 조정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외국인들이 최적으로 수익을 볼 수 있는 구조가 약 292.5까지 좀 내려온 상황이고요. 환산 지수로 따지면 2195 정도 평균인 것 같습니다. 지금 코스피 지수가 2188포인트예요. 그냥 약간의 상승 여력이 조금 남아있는 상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옵션은 계속 조정이 막판에 이루어질 수 있어요. 그러니까 마지막에 변동성이 좀 큰 겁니다. 그러나 선물을 보면은 외국인들이 다시 대거 장중에 매수를 했어요. 오늘 5천억 정도의 매수로 끝났는데 그러면서 코스피 현물을 조금 팔았습니다. 다시 갭을 좀 벌리면서 3월 옵션 만기일, 6월 선물 옵션 동시 만기일 지나서 9월, 12월까지도 시장이 천천히 계속 우상향할 수 있는 조건을 다시 한번 만들고자 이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오늘 조정이 나왔지만 사실상 어제보다 다 지수가 올랐습니다. 코스피도 올라갔고요. 코스닥도 올라갔어요. 작게나마. 음봉이긴 하지만 갭이 많이 떠서 그런 거고 실질적으로 그렇게 나쁜 상황이 아니라는 겁니다. 특히 코스닥은 종목들 자체는 좀 많이 밀린 게 많을 거예요. 대북주들이 대거 떨어졌기 때문에 북한발 악재가 있어서.
그러나 바이오들 중심의 지지를 굉장히 많이 보였어요. 왜냐면 셀트리온제약 같은 것도 그렇고, 뭐 유틸렉스라든지 뭐 삼천당 제약이라든지 뭐 등등 굵직한 바이오, 제넥신 등 굵직한 바이오들이 좀 힘을 내주면서 시장을 어느 정도 중심을 잡아주는 역할을 좀 했습니다. 뭐 일단은 뭐 조정으로 치고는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뭐 내일은 오늘 곱버스 수급을 보시면 또 내일은 시장에 또 불기둥이 또 가능할 수 있다라는 생각도 들고요. 악재는 다 노출이 됐고, 곱버스 같은 경우는 어제 개인들이 조금 4,000원대를 보니까 나는 5,000원 이탈하면은 손절할 거야 라고 생각했던 그런 개인들이 초반에 4,880원, 4,870원 라인에서 손절을 많이 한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이 구간 굉장히 많은 거래가 나왔는데 개인들의 매도량과 거의 비슷해져요. 여기 쌓으면. 그래서 어제는 이제 720만 주 정도를 개인들이 곱버스를 매도를 했고, 사실 오늘은 다시 채우면 그만이거든요. 이게 개인들이 포지션을 바꾸려면 연속적으로 한 3일 정도는 매도 포지션을 강하게 좀 만들어줘야 될 텐데 그러지 못하고 어제 매도한 거 다시 채워넣는 모습, 다시 곱버스는 하방으로 열려버리는 그런 가능성이 좀 높아졌습니다. 반대로 레버리지는 또 개인들이 보시면 개인들이 또 어디 갔어? 레버리지는 개인들이 이렇게 팔았겠죠. 네. 삼성전자와 레버리지가 오늘 조금 다르게 결과가 나왔는데요. 삼성전자가 오늘 오르락내리락이 좀 심해서 그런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내려갔을 때 좀 개인들이 좀 담았을 거예요. 그래서 어쨌든 삼성전자는 많이 올려주는 날, 양봉으로 많이 올려주는 날 개인들이 많이 팔 것으로 추정이 되고요. 흐름은 굉장히 좋습니다. 흐름이 좋으면서 여기서 치고 달릴 거예요. 그러면서 코스피 지수는 좀 더 끌고 갈 거고 올라갈 거고, 개인들은 삼성전자를 계속 놓을 겁니다. 아직도 한 조 단위 정도의 1조 원 정도의 삼성전자 매수량이 개인들이 남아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뺏어내려고 할 겁니다. 결국에는 시장은 좀 오랜 기간 동안 상승할 수 있는 조건이 완성됐지만 개인들은 그런 준비가 되지 않았다라는 생각 계속 해봅니다. 여전히 가는 길은 변하지 않았어요. 변하지 않았고 잠시 6월 달에 1차적인 제동 기간인 선물옵션 동시 만기일이 다가왔다라는 거. 3월부터 6월까지, 제가 3월 19일부터 강력하게, 그 이후에 3월 말경에 강력하게 시장은 계속 V반등 나오고 계속 갈 것이다라고 주장했던 그 선물옵션 포지션들이 1차적인 결과를 내일 모레 맞이하는 겁니다. 6월 11일 목요일 선물옵션 동시 만기일에 그때까지 변동성을 좀 크게 보인 다음에 다시 꾸려가서 9월까지 12월까지 이렇게 달려갈 수 있는 여건을 만들고 있으니까 조정장에 너무 두려워하지 마시고 음봉에 너무 두려워하지 마시고, 어차피 오랜 기간 동안 갈 가능성이 높은 장세, 사상 초유의 어떤 불마켓을 볼 수 있는, 굉장히 버블 붐을 볼 수도 있는 그런 환경입니다. 유동성 장세를 비롯해서 금리가 사상 최대로 낮아졌고 돈이 많이 풀렸다라는 겁니다. 거기에 뒷받침되고 선물옵션의 포지션이 외국인들의 흐름이 뒷받침되고 있고 상당히 좋은 상태입니다. 그리고 일단 기준점이 낮아졌다라는 거. 코로나로 인해 경제가 완전히 박살이 나면서 다시 초기화된 상태, 경제가 아주 무너진 상태를 원점으로 삼아서 앞으로 조금만 회복돼도 굉장히 크게 반응이 나올 수 있는 환경이 됐다라는 거. 주식은 상대적인 개념이 들어간다라는 것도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 나면 조금 더 마음이 좀 편해지실 겁니다. 음봉에 너무 두려워하지 마시고 뭐 조정 뭐 거쳤다가 가는 거죠. 뭐 그렇게. 어쨌든 오늘 대웅제약 같은 코스로 있는 종목들을 많이 공략을 해서 최대한 이런 시장에서 좀 더 폭발적으로 먹을 수 있도록, 또 그리고 안전하게 먹을 수 있도록, 또 직장인분들이 마음 편하게 드실 수 있도록 최대한 인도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